귤PD 오늘 뭐예요?
아, 오늘 백 리뷰한다고 해가지고 좀 한번 이렇게 꾸며봤는데 어때요? 배송 오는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영쇼핑 박스로 1차 포장해서 오고요. 2차 포장 크로티모 백 돼 있고 안에 이렇게 열면 더스트 백 포장이 한 번 더 돼 있고요. 짜자잔! 이렇게 포리 포장으로 한 번 더 안전하게 포장돼 있습니다. 로얄 블랙 컬러입니다. 완전 예쁘죠? 이게 윤기가 진짜 벨리, 천연가죽 벨리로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밈장치 열면 안쪽에 충분하게 수납 공간 충분하게 있고 긴 스트랩끈도 함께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로얄 블랙 컬러 보셨으니까 다른 컬러들도 한번 보실까요? 요거는 에메랄드 그린 컬러인데요. 에르땡땡에서 보던 딱 그 컬러, 정확한 그 컬러의 느낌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요거는 스카렛 레드 컬러인데요. 이게 약간 스페인의 태양빛을 연상시키는 진짜 완전 강렬한 레드? 그래서 포인트 백으로 하기에 완전 좋은 컬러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사파이어 블루 컬러입니다. 바닷가 지금 못 가지만 약간 이걸 가지고 있으면 여름에 바닷가를 손에 쥐고 다니는 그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게 천연 벨리 가죽으로 만든데 가격이 얼마라고요? 100만 원대로 시작? 와, 진짜 대박이다. 악어 벨리 가죽으로 만든 크로티모 악어백. 고객님 컬러만 선택하세요.